추천을 드리냐 안 드리냐가 굉장히 중요한데, 구독과 좋아요 나이스. 반갑습니다, 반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짠! 오늘은 BHC 신메뉴 마라칸 치킨 준비해봤습니다. 요즘에 마라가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BHC에서 이렇게 만들어낸 것 같아요. 향은 딱 맡았을 때 엄청 마라의 향이 강하지는 않고, 캐슈넛, 그리고 뭐 이게 피시 볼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피시 볼도 들어가 있고, 그다음에 이렇게 고추, 치즈볼은 제가 따로 주문을 했습니다. 가격은 17,000원, 배달비 1,000원, 치즈볼 5,000원 해가지고 23,000원 나왔습니다. 역시 치킨 더럽게 비싸죠. 과연 그 가격, 그 값어치를 하는지 제가 오늘 먹어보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시간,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딱 보시면 바삭바삭함이라고는 좀 찾아보기 힘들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양념에 절인 치킨은 바삭바삭한 거를 바라면은 욕심이죠. 맛만 있으면 되니까 먹어보도록 할게요. 호불호는 많이 갈릴 것 같아요. 중국 향신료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할 맛이에요. 그만큼 마라의 맛을 잘 살렸다. 그렇다고 막 엄청 센 건 아니에요. 맛있게 잘 살렸다? 그 정도? 그리고 여기 피시 볼도 이렇게 준다고 하는데, 휴게소에서 먹는 두툼한 어묵 먹는 느낌? 이거는 따로 제가 치즈볼을 시켰습니다. 부르기 편하게 어묵이라고 할게요. 어묵은 왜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마라랑 무슨 상관이지? 아니, 막 그렇게 향이 세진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전 이거 고추 자주 먹기 때문에 막 그렇게 맵다 정도는 아니고. 이렇게 약간 절인 치킨의 장점, 이 뻑뻑살들도 야들야들해진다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야들야들하게 먹을 수 있어서. 이 치킨 먹고 여자친구랑 뽀뽀하면은 여자친구가 헤어지자고 하지 않을까? 참고로 이 마라칸 치킨의 매운맛은 그냥 조금 매워요. 조금. 달진 않고 약간 매콤한 맛인데, 추천을 드리냐 안 드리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치킨은 아니에요. 콜라 한 모금 할게요.
이게 뭐랬지? 캐슈넛? 사실 왜 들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음. 자, 이렇게 마라칸 치킨 먹어봤는데요. 긴 말 안 할게요. 제가 이렇게 남겼다라 그럴 만한 이유가 다 있겠죠? 잘 먹었습니다.